송파구 문정동 건물은 8호선 문정역에서 도보 7분 거리 이내이며 세말로 4차선 대로변에 위치한 자동차 관련 시설 건물입니다. 문정동 건물의 대지 면적은 331.9제곱미터이며 건물 연면적은 49.81제곱미터이고 1996년 건축된 지상 1층 건물이며 방향은 주된 출입구 기준으로 남향입니다. 2025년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916만원이며 토지분 공시지가 합계 금액은 30억 4,020만원입니다. 문정역 건물의 용도 지역은 이종 일반 주거 지역이며 건물의 주용도는 세차장입니다. 사용 목적은 신축부지입니다. 매매 금액은 60억 원이고 물건 번호는 A4197입니다.